안녕하십니까, 윤샘입니다. 목동아파트 14개 단지 중에서 6단지가 첫 번째로 정비구역 지정을 받았습니다. 목동아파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고 6단지의 위치, 주변 인프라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양천구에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양천구 목동 6단지 첫 정비구역 지정이라고 해서 나와 있고요. 조합 직접 설립으로 재건축이 빨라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재건축 순서와 기간을 보면 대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6단지 같은 경우에는 정비계획 수립 및 구역 지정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 구성, 요거를 갖다가 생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합 직접 설립 공공지원이라고 해서 사업 속도를 빠르게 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결정도면 한번 보시고요. 여기가 이제 6단지입니다. 그리고 조감도입니다. 여기가 안양천인데 안양천을 해서 이렇게 본 걸로 이렇게 해서 만든 조감도입니다. 목동 아파트를 보면은 1단지부터 14단지까지 있고요. 6단지 같은 경우에는 15개 동으로 1362세대입니다. 건축연도는 86년 11월입니다. 근데 이 6단지를 재건축해서 15개 동 2173세대를 짓는다는 겁니다. 위치하고 인프라 등을 보면요. 목동 6단지가 요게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 이대 목동병원이 있고요. 양정 중고등학교가 있고 경인초등학교 있습니다. 그리고 전철역으로는 선유도역과 신목동역 9호선이죠. 여기가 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7단지서부터 14단지까지 요 밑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오늘은 목동 6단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